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이제 어제는 족보를 다루었고 십팔 절에 보니까 이제 나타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십팔 절 끝에 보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이제 이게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이 말이 지금 아담의 계보와 상관없이 어 이제 죄를 알지도 못하는, 어제 이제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제도 보면 어 이제 뭐라고 하냐면 십육 절 바로 앞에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끝내줬습니다. 다른 족보에는 없는 끝에 마리아에게서, 여자에게서 이렇게 났다라고 이제 끝내줬, 끝맺었죠. 그리고 이제 오늘 다시 십팔 절에 성령으로 잉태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보통 혈통적인 그러한 남녀 간의 육신을 통해서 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자, 것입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는 거룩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 성령으로 잉태되어야만 합니까? 아, 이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아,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구원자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 있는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려면 본인은 죄가 없어야 하지요. 본인은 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성육신에서 사람으로 나신 것은 제물이 되는 것이죠. 속죄의 죄, 하나님, 인간이 지은 속죄제를 대신해서 피를 쏟으셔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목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주님이 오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님은 자신의 피를 흘려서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단 한 번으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셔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그런 존재가 되으셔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는 속죄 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한 번에 완전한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졌으므로 우리는 더 이상 드릴 제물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혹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에서 의인으로, 종에서 아들로, 고아에서 자녀로 바꾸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게 되었어요. 이걸 날마다 믿어야 됩니다. 자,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예수를 믿고 죄로부터 구원받았음을 우리는, 나는 정말 믿고 있습니까? 죄로부터 구원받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죄를 미워하고 또 멀리하는 삶을 살기에 힘쓰고 있습니까? 아, 두 번째 우리가 좀 묵상할 것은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십삼 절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나옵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도 있으셨을 텐데 그 방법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습니까? 아들을 낳게 하는 것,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나는 것, 즉 인간이 되시고 인간과 똑같이 되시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 성령으로 잉태된 것 외에는 나머지는 인간의 모든 것들을 다 공유하시고 나신 것입니다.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식이죠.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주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와 멀게 느껴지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과정들을 동일하게 공유하시고 겪으신 그 주님이 우리를 아시고 이해하시고 도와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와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의 일부가 되시기 위해서, 즉 주님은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주님의 몸이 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생명으로 우리와 하나가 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시기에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으세요. 우리를 형제다, 또 자매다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또 친구라고 불러주세요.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그렇게 부르십니다. 우리 사정을 다 아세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예수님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주님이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이해하시는 하나님이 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주님이 단지 죄만 용서하고 끝, 이게 아니라 그냥 속죄 제물이 피를 흘리시기 위해서 그렇게 오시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필요한 도움이 있을 때 사람들에게 가지 말고 주님에게 오라는 것입니다. 자주자주 주님에게 나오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인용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바로 뒤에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런 주님이 우리 주님이심으로 라는 뜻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예, 주님의 긍휼히 여기심은 다른 차원인 거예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 적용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나는 도움을 얻기 위해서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자주자주 주님을 찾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이 요셉의 모습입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이제 임신한 사실, 자신과 관계를 한 적도 없는데 임신을 한 사실을 그게 드러났을 때, 그게 드러났을 때 아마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때 왜냐하면 먼저 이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이 먼저 잉태를 했죠. 육 개월 먼저. 그리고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친족인 엘리사벳이 누가복음에 보면 먼저 잉태를 했다라는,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여자가 잉태를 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찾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엘리사벳의 간증을 듣게 되죠. 그리고 거기서 삼 개월 동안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집으로 오게 되는데 아마 그 이후였다면 최소한 빨, 아주 빨라도 삼 개월이고 한 사 개월쯤 됐을 때 요셉이 알게 됐고 그 사실이 드러났던 것 같아요. 자, 그 요셉이 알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십구 절에 보면 가만히 끊고자 했다. 자, 근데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요셉이 가만히 끊고자 한 것이 아니라 이십사 절 말씀 끝에 보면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뭘 보여줍니까? 요셉의 자신의 생각에는 끊는 게 옳아요. 그게 의로운, 자기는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야 된다. 그것이 어, 이제 의로움을 드러내는 방식이고 그게 옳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그건 뭐냐면 데려오는 것입니다. 데려오는 것.
어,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습니까? 요셉은 이해할 수 없었고 믿기 어려운 상황을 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받아들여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당할 수 있는 그 모든 어려움을 이제는 본인이 그 사이에서 감싸고 그리고 이제 가장으로서 그것을 감당해야만 하는 것이죠. 이런 순종의 역사, 마리아도 순종했지만 또 그 뒤를 이어서 요셉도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역사는 가장 최초는 바로 이 아기로 태어나신 사람이 되셔야만 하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말씀이신 그분이 먼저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인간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버지 앞에서 순종한 그 순종에 달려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처녀가 잉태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성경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제는 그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사람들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지금도 펼쳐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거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순종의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적용입니다. 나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고 있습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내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해야 할 부분, 순종해야 될 영역, 그것은 무엇입니까? 성령님은 나에게 무엇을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